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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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재환 공부법.
한자, 중국어, 일본어, 영어, 암기 과목 등을 쉽고 재밌게 만난 순간 공부는 친구가 됩니다.
1688-5954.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자, 중국어, 일본어, 영어, 각종 암기 과목 용어 해설 등의 교재 저자 서재환입니다. BMCR 3000 한자는 약 3500 한자의 음과 훈은 물론 중국음까지 습득되고 아울러 중국어 간체자까지 학습되는 다목적 한자입니다. BMCR이라는 최고의 기억 주기법에 의거 잊어버릴만 하면 반복하고 잊어버릴만 하면 또 반복하여 누구나 쉽고 빠르게 한자와 간체자는 물론 중국음까지 저절로 습득됩니다. 국어 단어는 물론 수만 개의 중국어 단어까지도 응용할 수 있도록 기초 실력을 형성해 드립니다. 실로 획기적인 교재라고 자부합니다. 성공을 빕니다. 1. 지탱할 지, 값치를 지, 쯔. 지탱할 지, 값치를 지, 쯔. 지탱할 지, 값치를 지, 쯔. 2. 버틸 탱, 청. 버틸 탱, 청. 버틸 탱, 청. 지탱, 쯔, 청. 지탱, 쯔, 청. 지탱, 쯔, 청. 3. 비방할 비, 빼이. 비방할 비, 빼이. 비방할 비, 빼이. 4. 헐뜨들 방, 비방할 방, 빵. 헐뜨들 방, 비방할 방, 빵. 헐뜨들 방, 비방할 방, 빵. 비방, 페이빵. 비방, 페이빵. 비방, 페이빵. 5. 바람풍, 펑. 바람풍, 펑. 바람풍, 펑. 6. 쓰러질 미, 쏠릴 미, 사철 미, 미. 쓰러질 미, 쏠릴 미, 사철 미, 미. 쓰러질 미, 쏠릴 미, 사철 미, 미. 풍미, 뻥미. 풍미, 뻥미. 풍미, 뻥미. 음식의 고상한 맛 또는 고상하고 아름다운 멋이라는 뜻을 가지는 만미자 풍미, 펑웨이. 7. 눈동자 동, 동. 눈동자 동, 동. 눈동자 동, 동. 8. 구멍 공, 콩. 구멍 공, 콩. 구멍 공, 콩. 동공, 눈동자, 동공. 동공, 눈동자, 동공.
동공, 눈동자, 동공. 9. 갈빗대륵, 肋, 갈빗대륵, 肋, 갈빗대륵, 肋. 10. 꺼풀막, 뭐, 꺼풀막, 뭐, 꺼풀막, 뭐. 늑막, 肋膜, 늑막, 肋膜, 늑막, 肋膜. 중국에서는 흉막, 가슴 흉자 써서 흉막 이렇게 합니다. 胸膜, 흉막, 胸膜, 흉막, 胸膜.